안녕하세요, 브넝입니다. 저는 오늘 의상능선 가려고 북한산성 탐방지원센터에 나왔습니다. 지금 시간 8시 반 정도 됐고요. 오늘 효림 언니랑 플로쟁이님이랑 같이 함산 예정이에요. 화이팅!
화이팅! 이쁘나.
의상능선 잘 갔다 올게요.
오늘 저희는 의상능선을 타고 증취봉까지만 갔다가 계곡길로 하산을 했고요. 해당 거리는 약 7.5km, 소요시간 4시간 30분입니다.
의상능선을 갈 거기 때문에 저희는 이쪽으로 올라갈게요. 의상능선은 암벽 타는 길 전에는 이렇게 숲길을 계속 걷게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암릉을 타는 구간보다 이 길이 더 힘들게 느껴집니다. 오, 덥다. 그늘 져 있는데도 땀이 나네요.
실제로 등산로 초입에서부터 의상봉까지는 고도를 꽤 많이 올려야 되기 때문에 처음이 가장 힘들고 이후에는 능선을 따라 오르내리는 길이라 비교적 수월합니다.
저는 힘든데 효림 언니가 자꾸 거짓말하지 말래요. 누가 봐도 저 사람이 안 힘든 사람 아닌가요?
<laughs> 안 힘들어 보여.
아, 멋있다. 아까 의상능선으로 빠지는 그 뭐라 그러지? 이거 아니 이거 <laughs> 차단기? <laughs> 차단기를 지나고 한 20분 정도 올라오면은 그때부터 이제 암릉 구간이 시작을 하는데요. 거기서 조금만 올라오면 여기서부터 이제 바로 절경이 펼쳐집니다.
아, 5월 말에 벌써 이렇게 더우면 어떡하죠, 여름에?
근데 오늘은 시원한 편이야. 그게 좋은 거야.
그러니까요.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약간 바람이 없잖아.
아, 시원한 편인데도 걸으면 더워요. 근데 제가 더위를 워낙에 많이 타가지고 더위도 많이 타고 땀도 많아서.
아, 요 파주고 차 보면서 그냥 가기 뭐 그냥 왔어.
멋있다.
어.
영상인가요?
안 그러는 거는 진짜 빗대기를 다니면서도 안 그러는 거를. 어떻게 올라가죠? 사람들이 많이 다녀가지고 길이 엄청 미끄러졌어. 그 바위가 거기 있어요.
등산 시작한 지 한 40분 정도 됐고요. 여기 토끼바위 도착했습니다. 오늘 날씨가 진짜 좋고 시야도 좋아요.
원하는 답이 뭐예요? 산에 있네. 라일락. 낭만, 낭만. <laughs>
의상봉 가기 전에 이런 계단이 한번 나옵니다. 오, 역광이라 눈부시네요. 의상능선은 뒤에가 진짜 너무 멋있어서 걷는 내내 자꾸 뒤돌아보게 돼요. 아, 멋있다. 여기가 저희가 지금 올라온 계단이에요. 여기가 원효봉, 뒤에 오봉 보이고요. 염초봉, 백운대, 만경대, 그리고 여기 앞에 있는 게 노적봉이라고 하시네요. 여기 플루님, <laughs> 여기 플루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님 말고. 아님 말고. 아님 말고. <laughs> 아님 말고.
여기 북한산 전문가께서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디 그거 지워주세요. <laughs> 다른 사람 웃어요.
여기 viewpoint에서 넘어오면은 여기 바로 앞에 의상봉 보이고요. 저 뒤쪽으로 가야 이제 비봉능선이랑 기사능선인 것 같습니다.
아, 제 핸드폰을 찍으래요? 약간 느낌이 달라지더라고요. 딱 바위산 느낌보다 예, 아니 부드러워져요.
부드러움이 없어지고.
네. 진짜 육산 느낌이에요. 근데 그 뒤로도 아마 비슷한 느낌일 것 같아요. 산 느낌이고 약간 조망 없고.
의상능선 첫 번째 봉우리 의상봉 도착했습니다. 마저 이동해볼게요. 저희는 관광산행이고 세렴님은 오늘은 멘탈 훈련.
멘탈 훈련. 오늘은 멘탈 훈련.
앞으로 <laughs> 무슨 난관이 있어도 <laughs>
여자 세 명과 하는 관광산행을 여자
다 덤벼. 그쵸, 피지컬까지 멘탈까지 다 갖췄다. 날 대접하는 사람
이제 앞으로 무슨 일이 있어도 흔들리지 않는 멘탈을 가질 수 있는.
여기 지겹지가 않아.
맞아요.
계속 보면 왼쪽에 같은 view가 보여.
근데 같은 view여도 계속 멋있지 않아요?
계속 멋있어.
그 미세한 각도 차이에 또 예.
양쪽으로. 그러니까 봐봐. 비봉능선, 의상능선, 보능선 세 개가
지겹지가 않아.
식사 괜찮으세요?
아니, 선택권 없음. 가야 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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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이 세련님이 돈을 많이 쓰셨잖아. 북한에. 지금 보훈산행이야, 보훈산행.
맞아요. 저 진짜 은혜 갚아야 되거든요.
보온이라니까 지금 못 믿어 하시잖아. 이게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가이드 하는 거야.
필요 없으시대요.
그치?
혼자 놔두래요.
아, 저 이제 끝날 것 같은데 저희 동영상 보여가지고.
세련님 고기 사드릴게요. 저희 돼지갈비 먹으러 가요.
우리 보훈산행이라니까?
그러니까 마무리는 먹는 걸로 끝나야죠.
아, 그럼요, 그럼요.
그렇죠? 아, 이거는 사실 보온이 아니에요. 지금 괴롭히는 거지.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안 거야. 세련님 우리 보훈산행 괜찮아요? 가이드 어때? 세 명의 여자의 가이드 어때?
저희 어때요? 마음에 드세요? 아, 마음에 드시나 보다. 다행이다.
와, 지금 박수 치시고 마음에 들었어. 마음에 들었어.
마음에 드셨어, 마음에 드셨어.
네, 그러니까 지금 엄청 마음에 드신 거야.
맞아, 맞아, 맞아. 박수 쳐주셨잖아. 박수 받았어.
나 이제 세련님한테 문자 차단당할 것 같아.
아니, 그
그래서 고민 탈퇴할 거예요.
<laughs> 어머나.
우리 백전나라도 다 이렇게 입식이야.
고기 탈퇴하실 거래요.
다시 끌고 올 거예요.
줄 서봐. 줄 서봐.
아니.
선생님 가시는 길.
아, 이쪽인데.
아, 여기.
어.
어.
<laughs> 아니야. 빨리 갔다 오셔야 돼.
아, 다음에 또 좋은 기회 뵙겠습니다.
아니요, 아니, 다, 아니, 우리
아니, 아니.
진짜 가세요?
또 만날 거잖아요. 이따가 같이 식사해요.
아무튼 내가 문자 할 건데 씹지 마요.
맞습니다.
아, 그럼 이따가 제가 연락드려볼게요.
거머리 겁나 달려.
네,
아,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이따 봬요.
감사해요. 이따 봬요.
이따 봬요.
아, 아니야.
이따 봬요.
이따 봬요. 아, 빨리 이따 봬요.
이따 봬요, 세령님.
<laughs> 싫어.
이따 고기 먹어요, 우리.
아, 뛰지 마세요. 뛰지 마세요. 세련님, 뛰는 거 아니에요.
이따 봬요.
Don't do that.
Don't do that. 뛰지 않아요. 세령님, 아까 가실 때 귀에서 피나고 있던데, 이렇게. 의상능선 두 번째 봉우리 용출봉입니다. 아까 의상봉 가기 전까지는 더워가지고 땀이 엄청 났었는데 그 이후부터는 진짜 천천히 걷고 있어서 바람도 시원하고 오늘 날씨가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원래 의상능선이 바람이 좀 많이 부는데 오늘 바람도 딱 그냥 적당하게 불고 날씨가 아주 최고입니다.
한 차에 또 저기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아니면은?
뭐라고 쓴 거야, 저거?
모르겠어요. 한자라서 모르겠어요.
아, 한자.
북한산이 코스가 진짜 많은데 그중에 저의 최애 코스예요. 의상능선. 의상능선은 진짜 코스도 재밌고 어디를 둘러봐도 다 viewpoint가 있어서 사진 찍기도 진짜 좋고요. 딱 관광산행 오기 좋은 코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코스가 힘들기는 한데 재밌어요.
봐야 돼. 여기를 봐야 돼. 선생님 빨리 빨리 서. 마음 급해졌어. <laughs> 여기가.
와, 오늘 시야가 진짜 끝내줘요.
의상능선 세 번째 봉우리 용혈봉입니다. 이제 배가 고프네요. 마저 가보겠습니다. 의상능선 네 번째 봉우리 증취봉입니다. 저희는 오늘 문수봉까지는 못 갈 것 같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간식 먹고 갈게요. 힘들어요.
계속 불복할 때도 백운대 인증을 계속 못 하다가 한 번 그때 기회가 돼가지고 아 이때다 해서 그때 완전 뛰어 올라왔어요.
블루쟁님 나 이럴 거 있어. 이 언니가 원래 불수사도목 할 때 저 백운대 가면은 같이 가주겠다 그랬거든요?
응. 어.
근데 백운대 밑에 가가지고 입을 싹 닫고 나보고 잘 갔다 오래 갑자기.
<laughs>
그래갖고 어?
<laughs> 나 아직도 미안하다 생각하고 있어.
어?
너무 힘든데 거기.
오늘 고기로 내가 보답할게.
저는 그 백운대 밑에 가서야 백운대를 나만 간다는 걸 그 순간에 알았어.
자기 그때 혼자만 왔던 거야?
도망 갔다 왔어요.
근데 아니 그때 근데 사실 저 말고도 백운대 간다는 분들 사실 되게 많이 계셨거든요.
근데 왜 갔어? 근데 힘들게.
<laughs> 근데 나는 안
아, 너무 힘들어. 근데
아니 근데 나는 다들 가는 줄 알았어.
가죠.
아니 근데
근데 아무도 안 간다는 거야.
나도 사실 몰랐어. 나 근데 나도
그 종주할 때 백운대 한번 올라갔더니 힘이 너무 빠져.
맞아요.
거기 너무 빠져.
그러니까요.
그 백운대 바위 넘어가는 게 그렇게 힘든 데가 아니잖아요. 근데 진짜 거기를 못 올라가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저 개인적으로 종주는 제 스타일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진짜 이렇게 그냥 사진 찍고 천천히 즐기는 게 좋아요. 그렇게 막 맨날 똑같은 데 이렇게 보고.
원래 여기서 원래 좀 오래
근데 원래
근데 종주가 그러니까 안날 산악회만 안 하면은 이렇게 쉬었다가 또 가고, 그러니까 길게 걷으면 되니까 같은 거 아닌가? 쉬면서 걷고.
다 계셨네.
시간이 부족해요.
부족해.
<laughs> 시간이 부족해요.
얘기했잖아. 의상능선 10시간 탈 수 있다고 나는. 나 10시간 반에.
그러니까 야등 오늘 야등 할까요? <laughs> 재료는 버려.
네. 대피소 내려오자마자 바로 오른쪽으로.
자, 저희는 여기서 간식 좀 먹었고요.
아 좋다.
이제 일어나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엉덩이 축축해. 땀나가지고.
나온다 여기 언니도 나와.
아 진짜 오늘 제대로 힐링 산행, 리커버리 산행.
너무 좋아요. 이거 맨질맨질해져 있어. <laughs> 하도 만져가지고 반질반질해졌어.
이제 하산합니다.
아 네.
네.
문수봉 이쪽 가시고.
아 아니요, 문수봉 안 가도 돼요. 문수봉 너무 지루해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쪽으로 가시면 문수봉인데 저희는 오늘 문수봉은 못 갑니다. 이쪽으로 하산할게요. 이제 증취봉에서 내려와서 팻말 따라서 오른쪽으로 가시게 되면은 부암동암문이기 때문에 저희는 이쪽 길로 내려가야 돼요. 그래야 유선대 통해서 계곡길 따라 하산할 수 있습니다. <laughs> 귀여워.
어디 처음 봤어. 여기 낙서가 있었네 여기.
항상 걸어갈 수 있다.
물소리가 진짜 좋다.
산수국 아니에요?
아니야, 산수 아니야.
아.
불두화.
오, 불두화. 수국인 줄 알았어요.
여름 전에 피는
예뻐. 이건 중성문이에요. 오늘 하늘이 정말 환상적이에요. 제가 등산 약속을 한 달 전에 했던 거여서 날씨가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조금 걱정을 했었는데 진짜 날씨가 완전 환상적이에요. 뒤에 하늘 보이시나요?
주차장 왔나 봐, 우리 가자.
저희는 이제 북한산성 탐방지원센터로 이제 하산 완료했고요. 사진 찍고 노는 시간, 촬영 시간, 쉬는 시간, 등산 시간 다 합쳐서 총 4시간 반 정도 소요됐습니다. 저희 오늘 완전 진짜 관광산행으로 온 거라 정말 천천히 움직였고 중간에 사진 찍는 시간이 굉장히 길었어요. 그래서 4시간만 잡고 오시면은 정말 의상능선을 완벽하게 즐기고 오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저희는 이제 식당으로 이동할게요.
기다리기 괴로운가에 진짜 깊이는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안 태우시고 되게 맛있게 드시는 거 보니까.